3, 2, 1. 근데 저기서도 뜬다는 게 너무 신기해.
와. 미드 안 들어오니?
대단해, 대단해. 어!
나 배틀기.
잠깐만, 나 멈췄어.
컴당.
어머.
헐.
아, 미드야, 사람 아직 들어올 수 있었는데 왜 안 들어와?
아니, 나, 어머, 세상에.
아니, 미드님 튕겼어.
왜 미드 튕겼다?
미드님 들어오고 어?
어! 어! 어!
야, 우리 방 왜 이래?
야, 이 엄마 왜 이래?
야, 내 방, 야, 내가 카운터 있어, 내가 카운터 있어.
어떡해!
야, 소다마 영혼석 떴어.
튕겼어! 왜 튕겼어?
소다마 영혼석 떴어.
와우, 판타스틱.
야, 내가 카운터하는데 왜 이래?
나 왜 튕겼어?
감사합니다. 보게 해줘. 아, 근데 스샷 안 찍었다. 이런.
야,
아,
내가 찍었어, 일가라.
와.
어.
나 왜 튕겼어?
아, 보기만 해도 좋다.
진짜 10,000원이 너무 아까워.
와, 처음 봤다. 개 좋다.
야, 우리
진짜 억울해.
와, 너무 좋다. 열심히 플레이해야겠습니다, 운영자님.
야, 일갈아, 나 어떡해? 일갈아, 나 어떡하냐고.
얘 누구세요?
나
아, 그러고.
나 카운트 완전 잘하는 느낌이야.
나는 뭘까?
어떡하냐, 나?
에이? 한다.
아,
아, 억울해.
거기 잘 붙어있어.
이제 나한테 안 주겠다. 나 배틀기에 얻었으니까 저 안 주겠다, 씨발.
아, 진짜 억울해. 아, 왜 튕겨?
아깝다. 소다마, 우리 영혼석 떴어.
줄은 템 찾아서.
<laughs> 아, 이 존나
아,
근데 나 2연속 뜰 줄 몰랐다.
얄.
깜짝.
아니, 뭐가 뜨길래 나 또 배틀기어 뜨나 했거든?
인정.
아니, 이거 화면 공유돼 있는 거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아니, 나 좀, 내가 카운트한 거지만 좀 놀라워.
인정.
나 뭔지 몰라. 저거 좋은 거야?
귀여워. 귀여워.
속상해서 미치겠다.
야,
아, 맞다. 언니 세기한테 친추 왔어?
어, 세게.
근데 이럴 때 시청자가 0명이라는 게 놀랍다.
아, 깜짝아.
와,
이 돌멩이 누구야?
대단해.
야, 돌멩이 왔다.
아니야, 나 완전 커다란 애 때려.
아, 너 말고 하얀 돌멩이 점프한다고, 여기서.
그니까.
누가 나 봤냐? 들어가는 거 봤냐?
야, 하얀 돌멩이 리나라고, 리나.
안 봤지? 오지 마.
똑같아.
근데 진짜 개쩐다.
응.
나
야, 오늘 왜 이래? 아, 씨.
어,
우리 소담이 속상해.
우리 한 몇 시간 동안 이것만 한 줄 알아?
아, 그게 문제가 아니야.
많이
근데 이 연속으로 떴다니까?
그렇긴 해. 야, 근데 개 신기하다.
이것도 S템인가, 이게?
어. 이거 SSG
야, 데스나이츠는 SS고.
이거 그냥 바로 교환할 수 있는데요?
배틀견 S.
그니까.
와, 이거 근데 돈 겁나 많이 드는데.
얼마, 얼마, 얼마?
내 건 아닌데.
몇십만 원 드는데. 몇백, 백만 원인가? 몰라. 기억 안 나. 좀 극혐이야. 학원 일갈 성길.
우리 좀 바로.
미드님 어딨어?
근데 내가 다 캡처해놨어.
들어오자마자 튕겼대.
아, 아깝다.
우리 미드 불쌍해서 어떡하니?
어떡해. 플레이도 못해.
하필 그때 튕기냐?
어떡해, 진짜.
여기까지만
와, 슬프다.
어차피 나한테는 안 뜰 거지만.
한 명에게 랜덤 지급. 어허, 그렇구만.
아, 누가 자꾸 여기서 위에서 간다.
아니, 어떻게 거기서 뜨지, 그게?
그러니까.
나의 힘임. 내가 카운트해서.
야, 얘들아, 우리 12시까지 이것만 조금만 하자.
응,
야, 뭐 자꾸 뜰 삘이거든, 지금?
응.
아, 몰라. 카운트 진짜 너무 소름 돋는다.
뭔가 다채도 뜰 것 같고, 골채도 뜰 것 같아, 막.
아니야.
그러니까 기분 이거 좋거든?
그냥 아무거나 뜨면 좋거든?
나도 지금, 나도 배틀기어 떠서 너무 기분 좋거든?
응.
우리 이거 계속 해보자.
나 진짜 배틀기어 한 번도 못, 아, 그러니까 본 적은 겁나 많아, 예전에.
우리 이것만 할래?
아니, 예전에 진짜 막, 배틀기어 뜨는 거 많았었는데,
어, 이것만 좀 하자, 오늘.
아, 얘 누구야? 얘 누구야? 깡!
모르겠다. 일갈이네, 저거.
아, 무서워요.
핑크색 오는 거 봐야겠다.
아, 누구야? 날 때리지 마.
일갈아, 안녕.
안녕, 나랑 동맹 맺어. 쟤네 뭐지?
아, 씨발, 나 이거 아이들 처음 받았는데. 잠깐만, 아이들 처음 봤는데.
빰!
혼돌이네.
안 맞아. 안 해먹어. 어, 멈추나?
야, 아니야.
멈추나요? 안 멈추나요? 멈추면 좋구요.
멈췄어.
어, 게이득. 여기서 잠수 타자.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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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빨리 와, 2층.
2층, 2층, 2층.
이제 빨리 밧줄.
오케이, 나 넘어간다. 나 넘어간다.
밧줄.
2층 오른쪽.
아, 여기서 애들 좀 뚜껑 뺄라 했는데.
멈췄어.
아, 안 되겠다. 가야겠다.
이거 나가면 안 돼. 이거 죽어도 안 나간다, 사람들. <laughs>
야, 얘들아, 나 떨어졌어.
죽어도 강종 안 할 거야.
어떡해? 야, 얘들아, 나 밧줄 탈라다 떨어졌어.
나도 떨어졌어. 야, 나, 어떡해, 나도 떨어졌어. 어떡해. 씨발.
아니, 소다마 언니 밧줄 타다가 떨어졌어. 미쳤나 봐.
어,
야, 안 돼.
아니, 소다마.
안 돼. 빨간 거야.
야, 아니야. 야, 한 명 나갔어. 2등 나갔어. 야, 경쟁자 한 명 줄었다.
뭐 하는 애야?
아, 누구야?
얘들아, 경쟁자 줄었다.
황망.
15명 아니? 14명이잖아, 14명.
14분의 1이냐?
나쁜, 나쁜 애들. 날 죽이려 해.
아, 왜 진짜 왜 튕겼지? 아, 진짜 억울해.
<laughs>
아, 소다마, 정말 어떡하냐.
아, 나 진짜 데스나이츠 영혼석 처음 봤어, 뜬 거.
저도요. 저 베타하면서도 한 번도 못 봤어요.
아, 진짜 소름.
그래서 제 걸로 봤네요.
아,
제가 캡처본이라도 보내드려요. <laughs>
그러게요. 아, 진짜 억울하다. 너무 억울하다. 어떡하지?
아, 나 죽었어. 어떡해. 아, 10킬하고 죽었어. 아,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안 돼.
못 나가, 못 나가.
억울해서 못 나가.
아, 다른 애들, 다른 사람들
아, 정말.
예!
다 생각 없이 막, 어, 헐!
왜?
아니, 씨발 새끼.
떨어졌어, 떨어졌어, 떨어졌어. 어떡해.
응?
아, 나 아프다, 아프다.
배틀기어가 반짝반짝 빛나는데.
<laughs>
야, 나 간다. 아,
어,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너무너무 행복하다.
아마 저거 우리 둘 중 뜨면 우리 미드 속상해. 오늘 잠 못 잔다.
<laughs> 나 잠 못 자네.
<laughs> 제 성격 잠 못 잔다.
잠을 못 들고.
하거나 똑같똑같 때려 때려 때려.
내일 아침에 기도.
아, 때려 때려.
아, 맞았어.
아, 때려.
저 왜 이렇게 잘 때려?
아니야 아니야.
어머, 어머.
한 대 한 대 마지막. 한 대 마지막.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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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 때려 때려 하거나. 하거나 수영하고 가고 있어. 때려 가. 때려 때려가. 때려 때려가. 야, 왼쪽 왼쪽 왼쪽.
어!
하루 뭐냐 쟤?
헉! 개무서워. 어떡해.
하루 왜 혼자 뒤졌어?
개무서워, 개무서워. 개무서워.
하루 혼자 뒤졌어.
개무서워.
하고.
개무서워, 개무서워. 그거 나야. 아니야, 오지마. 무서워. 빨리 죽여줘, 빨리 죽여줘.
야, 얘네 두 명, 두 명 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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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뭐야, 뭐야.
야, 물속에 지금 헤엄쳐. 쟤네 둘 빼고 때려. 하거나 때려 걔.
심각해, 심각해. 열심히 때려줘. 나 아이템도 없어. 망했어.
하거나 걔 수영하면서 존나 때리거든 너. 왼쪽 왼쪽 왼쪽으로 갔어.
화이팅, 화이팅.
우리 하거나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때릴 수 있어. 막 몽둥이 똑 똑같 똑같 똑같.
달려. 달려.
아, 일갈아 먹으라고, 템을.
템이 없어.
야, 좋아. 한 대 더.
어, 가!
대박. 한 대 한 대. 얘들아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얘들아 한 대.
한 대, 한, 아!
안 돼.
아!
한,
아니야 한 대 때릴 수 있어. 때려. 하거나 때려.
한 대, 한 대.
끄앙!
하거나 때려. 하거나 때려. 내가 때려.
어,
아!
오, 빨간 돌이다, 빨간 돌.
내가 이길래. 아니야. 지금 템 뭐뭐 있어? 하고, 그거밖에 없어.
아, 학원이 그 와중에 <laughs> 때린다.
어머, 어머. 둘이서.
아,
아이!
어머.
내 거 아니야. 내 거 아니야.
떴어!
에?
일갈이 떴다.
왕! 아, 캡처 안 했어.
진짜?
아싸, 1등!
헐.
와, 야, 야. 좋아요.
1등만 주니, 이거? <laughs>
아니, 랜덤.
그러니까 1등만 줘. 우리 학원 우리 미도 오늘 속상해서 잠 못 잔다.
좋구요?
말다. 잠은 닫았다.
와, 이거 어떻게 바꿔?
말도 제대로 안 나온.
야, 100만 원도, 뭐야, 이게.
100만,
100, 100, 잠깐만.
100만 원?
야,
아니야, 그럴 리 없어.
100만 원이요?
어디서 만들어?
저기요.
100만,
<laughs> 저 돈이 없어.
이거, 아닌데.
아니, 아니다.
아,
50만, 50만인데?
심각한데?
50만 TR인데.
그래도 심각하잖아. 어디서 바꿔?
이거 날개도 있잖아.
여기 복장, 달리기 복장, 맨,
아, 여기 있네. 근데 뭐 바꿔? 왜 윙 없어, 여기? 뭐야. 윙이 없어, 여기.
윙은 못 타나 봐요.
헉, 헐.
그니까, 나도 윙 보고 있으려고 했는데 윙이 없어.
헐.
그거, 이거, 영혼석밖에 안 뜨나? 진짜 V로 안 뜨나, 원래?
우리 근데 커플끼리 레어템 땄어.
어, 예.
좋겠다, 얘들아.
데스나이츠 뭐가 좋지?
언니 빼고 지금 다, 뭐야, 이거 배틀기어 있는 거야?
조용히 해, 소담아.
배틀기어 있는 거야?
운전 커플. 우리 커플 소개 바꿔야겠다.
와, 근데, 와, 열 몇 명에서 내가 떴어.
14명, 14명. 한 명 나갔었어.
와, 대박.
더 나갔을 수도 있고.
대박. 그래도 대단한데? 근데 우리끼리에서 떴어.
그니까.
그건 다.